에녹반 시아야, 안녕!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해주신 탕자의 비유에 대한 이야기예요. 한 아들이 아버지께 미리 유산을 달라고 했어요. 아버지가 죽지도 않았는데 돈을 달라고 한 것은 아주 나쁜 행동이었는데도 말이에요. 그 아들은 유산을 받아서 먼 나라로 떠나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하지만 금방 돈이 다 떨어져서 먹을 것도 하나 없어서 돼지를 돌보는 일을 하게 되었는데, 결국 너무 배가 고팠던 아들은 돼지가 먹는 음식이라도 먹고 싶었지만 그마저도 아무도 그 아들에게 주지 않았대요. 결국 그 아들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아가, 아버지, 저는 아버지 아들이 될 자격도 없어요. 저를 종으로라도 받아주세요 라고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아들이 멀리 오는 것을 보고 따뜻하게 꼭 달려와 안아주고 좋은 옷을 입히고 큰 잔치도 베풀어 주었어요. 큰형은 그런 아버지를 보고 화를 냈지만 아버지는 동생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잃었다가 다시 찾았으니 우리가 마땅히 기뻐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하루 죄인이 돌아오는 것을 가장 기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귀한 말씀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